오케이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조금 제가 잘 <laughs> 구매하지 않는 거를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. 바로 요 파세코? 파세코? 파세코라고 읽는 게 맞겠죠? 유에스비 테이블 팬, 요거는 그 탁상용 무선 선풍기예요. 별거 없어요. 그냥 뭐 배터리 많고 그냥 뭐 조절되고 위아래 이렇게 조절되고요. 뭐 어쩌고저쩌고 써있는데 그냥 열어보도록 할게요. 어머! 아, 네, 이런. 핸드폰 거치대를 튼튼한 거 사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저게 너무 구려요. 제 폰이 무거운 것도 있긴 한데 너무 구려. 너무 힘이 없어요. 다이소에서 삼천 원 주고 산 건데 뭐 삼천 원 주고 샀으면서 <laughs> 저런 걸 바라기에는 좀 그렇죠. 근데 뭐 봉인실이 아예 없어. 요거는 이만 오천 원 정도에 제가 구매를 했었고요. 사실 어머니 드릴 용도로 두 개를 구매를 했습니다. 음, 포장은 잘 돼 있네요. 이 정도면 포장 잘 된 거죠. 플스보다 훨씬 잘 된 거예요. 으차, 자, 매뉴얼. 내가 굉장히 좋아하는 매뉴얼. 짠. 음, 되게 일반적인 매뉴얼이에요. 어, 자, 이런 거 매뉴얼 한 번씩 꼭 보세요. 이런 중요한 자료가 있죠. 충전 중에는 선풍기를 사용하면 안 됩니다. 충전 중 선풍기, 그러니까 이런 거 안 읽어. 이런 거 안 읽고 그냥 꽂아놓고 쓴단 말이야. 그러면은 여기 써 있는 것처럼 뭐 어쩌고저쩌고 해서 과부의 원인이 될 수 있다. 그죠? 이런 거 꼭 한 번씩 난 읽어봐야 된다 생각을 해요. 음, 기본적으로 주어지는 디씨 오 볼트 원 에이라고 하는 거를 쓰라네요. 이게 잘 뭔지, 뭔지 모르겠는데 뭐 동봉되어 있는 유에스비가 있죠? 이건 쓰라는 거예요. 이거 말고는 뭐 다 일반적인 내용 같아요. 네. 오케이. 으아. 음. 사실 하나는 제가 열어봤었는데 요거는 짠. 음. 그냥 뭐 그냥 그렇게 생겼네요. 이렇게 요만큼 이제 턱이 조정이 되는 거죠. 턱이 조정이 되는 거고, 여기 보시면은 하나, 이 단, 삼 단, 사 단 이렇게 파워 조절할 수 있네요. 이 정, 이 단 정도면 뭐, 오, 생각보다 굉장히 시원하고, 음, 저소음이란데 소음은 꽤 있어요. 저소음은 아니에요. <laughs> 그 여기 유에스비 포트 충전하는 포트가 있죠. 어머니 거를 써보니까 여기 보시면은 일 단, 이 단, 삼 단, 사 단 이렇게 버튼이 있는데 충전을 하면은 또 이렇게 이십오 퍼센트, 오십 퍼센트, 칠십오 퍼센트, 백 퍼센트 해가지고 또 얼마나 충전이 됐는지 그게 나오더라고요. 매뉴얼을 조금 더 볼까요? 아, 충전 시간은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 잘 보이시죠? 사용 시간은 네 시간에서 열두 시간, 네 시간은 이제 풀 파워로 당겼을 거고 십이 시간은 가장 일 단으로 했을 때 그거를 말하는 거겠죠? 음. 배터리가 없으면 램프가 깜빡인다고 써있네요. 사실 이거 산 이유는 저희 어머니랑 저랑 같은 회사, 아니 같은 건물 다른 회사에서 일을, 일을 하는데 요 선풍기 딱 사이즈가 송장, 택배 송장이 이 바람에 날아가지 않을 정도의 바람을 쏴줘요, 얘가. 그래서 구매를 하게, 하게 되었습니다. 사실 이거는 그냥 불량이 있나 없나 하는 용도로 제가 언박싱을 하는 거고, 이거를 가지고 뭐 도움이 됐네 안 됐네 이런 건 잘 모르겠어요. 제가 뭐 이런 휴대용 선풍기를 사본 적이 없기 때문에. 자, 그럼 다음에는 아, 제가 휴대폰 거치대 좀 새 걸로 사도록 하겠습니다.